현대인의 생활 필수품 중에 하나가 스마트폰이죠. 스마트폰이 없으면 불편함을 느끼게 되는 그런 시대를 삽니다. 근데 이 스마트폰이요, 간혹 현대인에게 많은 해악을 끼친다, 그런 보고가 하나씩 올라오기도 합니다. 그 중에 아주 중요했던 하나의 보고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 성장하고 있는 아이들과 청소년들이 다른 데 눈을 떼지 아니하고 계속 스마트폰을 보면서 게임을 하고 스마트폰에 그렇게 빠져 있으면 중독이라죠. 그렇게 중독되어 있으면 뇌가 제대로 발달하지 않는다. 그런 보고서가 올라왔습니다. 몇 해 전에 서울의대에서 국제학술지에 낸 논문에 이런 기록이, 이런 보고가 있습니다. 게임이나 마약에 중독된 뇌는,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요. 똑같이 보고가 올라옵니다. 게임이나 스마트폰에 빠져 있거나 마약에 중독된 뇌는 강한 자극에만 반응한다는 점에서 차이가 없다. 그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뇌의 전두엽을 비롯하여 여러 부분을 활성화할 수 있는 활동이 있습니다. 그게 주로 대표적으로 독서 활동이죠. 독서를 하게 되면 뇌가 골고루 발전하게 되고 골고루 발달합니다. 주인공의 이야기, 줄거리들, 전체의 대강 이런 걸 다 활용해야 되기 때문에 뇌가 골고루 발전하죠. 그런데 핸드폰이나 게임에 집중하게 되면 강한 자극에 뇌의 후두엽만 발달하고 다른 부분은 활성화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비교해놨던 사진을 두 개를 이렇게 올려놨는데 저는 그 의료 부분에 대해서는 문외한이기 때문에 잘 모르겠는데 색깔이 똑같이 나와 있더라고요. 후두엽만 발달하고 다른 뇌가 발달하지 못하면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하면 사람들이 감각적이 되고 그리고 또한 본능적인 것을 추구하게 된답니다. 사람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합리적으로 생각하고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절제할 수 있다. 이게 만물의 영장인 하나님 속성을 닮은 인간이지요. 그런데 핸드폰에 푹 빠져 있으면 그 인간의 아름다움이 다 사라지고 감각적인 인간, 본능적인 인간으로 자꾸 된답니다. 그래서 무슨 일을 할 때 본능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자기 마음에 안 들면, 그리고 또한 자기 금방 답이 나오지 않으면 본능이 발달하고 또한 감정이, 감각이 먼저 발달해서 게임할 때 사람, 사람을 막 죽이듯이 그렇게 쉽게 공격적인 내면을 표출하게 된답니다.
거의 짐승이 되어가는 거죠. 사람이 편하기 위해서 핸드폰을 개발해놓고 사람이 편하기 위해서 핸드폰을 손에 쥐어줬는데 이 핸드폰 때문에 사람이 점점 짐승화되고 있다. 어디서 많이 보도, 보고 듣던 그런 이야기 아닙니까? 창세기 육 장에 그런 이야기가 나오죠. 창세기 육 장에 자기 보기 좋은 대로 감각적으로 본능적으로 행하니까 창세기 육 장 삼 절에 모든 사람이 육신이 된지라, 짐승이 된지라, 이런 뜻이죠. 그런 시대로 다시 돌아가고 있는 거죠. 아니나 다를까 학자들이 이 결과물을 내놓으면서 이렇게 걱정합니다. 이 시대의 재앙이 될 것인지도 모르겠다. 그렇게 예측하면서 경고를 하는 것을 제가 읽었습니다. 우리는 걱정합니다. 다시 타락했던 그 시대로 돌아가면 어떨까? 사람이 점점 감각적이고 본능적인 대로 돌아가면 어떻게 될까? 우리는 걱정하는데요. 이것을 기가 막히게 잘 이용하고 기다렸다는 듯이 사용하는 그런 존재가 있는데 그가 바로 사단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자기 독생자를 아끼지 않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돌보고 계십니다. 그러나 반대로 마귀는 성도를 끊임없이 끊임없이 괴롭히고 공격하죠. 하나님은 성도를 자기 온몸을 불살라가면서도 보호하시지만 사단은 성도를 넘어뜨리고 호시탐탐 틈바구니가 있는지 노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단은요, 에덴 동산에서부터 사람에게 접근하는데 머리 좋게 접근합니다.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그런 모습으로 사람에게 접근하죠. 보면 겁난다, 후덜덜 도망가자, 이런 식으로 접근하지 않습니다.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탐스럽기도 할 만큼 지혜롭게 할 만큼 그렇게 탐스럽기도 한 그런 모습으로 항상 우리를 접근하는데 그게 구약과 신약의 역사에 쫙 펼쳐져 있습니다. 거기만 하면 걱정이 없는 것처럼, 그것만 하면 형통한 것처럼 그렇게 접근한다는 것이죠. 스마트폰이 편리하지만 도가 지나치면 또 하나의 보암직도 한 사단의 함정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는 근신하고 깨어있지 않으면 일상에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능력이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이런 혼탁하고 편리함을 부추겨주고 이렇게 하면 괜찮다고 재미있는 사건들이 너무너무 많은 이 땅에서 이 성도는, 우리 성도는 어떻게 살 것인지 사도 베드로는 걱정이 되어서 말씀하시기를 근신하라 깨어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이 말씀은요, 기도와 항상 연관되어 있습니다. 기도하라는 의미에서 근신함과 감이고 기도함과 관계된 경성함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미 근신이라는 말을 사 장 칠 절에서 기도와 관련하여 쓴 적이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말씀하십니다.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고 이 말은요, 비슷한 말입니다. 히브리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 이 사람들은요, 똑같은 말을 두 번 반복하는 것을 굉장히 꺼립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처럼 강조할 때 접두를 붙여서 좋습니다, 억수로 좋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강조할 때는 비슷한 말, 다른 말을 두 번 반복해서 강조합니다. 그, 그들의 문화 형태가 나타나죠. 근신하고 정신을 차리라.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라. 비슷한 말을 두 번 둠으로 정신 바짝 차리라는 강조가 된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위해서 정신을 바짝 차리라고 하십니까? 바로 기도하기 위해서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요, 쉬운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전투인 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기도하여서 횡설수설하지 아니하고 중언부언하지 아니하고 반틈 정도 졸다가 그래 기도하지 아니하고 정신 바짝 차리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모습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게 기도입니다. 또한 깨어라는 말씀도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일 절 말씀에 보면, 그리고 골로새서 사 장 이 절 말씀에서 보면 기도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도 베드로가 지금 본문에서 말하는 근신하고 깨어라 이 말씀은 성도들이여 기도하는 일에 매진하십시오 이 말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원래 우리가 표어를 정해놓고 실천사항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기도에 깨어있기입니다. 기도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에 깨어있다는 것은 근신하고 깨어서 기도에 매달리고 기도에 매진하는 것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는 기도하되 정신을 바짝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종말이 가까운 이 시대의 성도가 가장 우선해야 될 일은 근신하고 깨어서 기도하는 것임을 가슴에 깊이 새기시기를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기를 기도는 영적 호흡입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왜 기도를 이 중요한 호흡에 비유했을까요? 음식 안 먹고는 며칠을 살 수 있습니다. 물 안 마시고도 며칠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숨을 쉬지 않고는 몇 분을 살지 못합니다. 이 정도로 중요한 일에 비유하기를 기도는 영적 호흡이다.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이 세상을, 험악한 세상을, 광야 같은 세상을 사는데 하나님께 기도라는 인공호흡, 산소호흡기가 부착되어 있지 않으면 이 세상에서 성도는 성도로서 살아남을 수가 없다는 뜻이겠죠. 숨 쉬지 않는 사람을 죽은 사람이다 라고 말한 것 같이 기도가 중단되면 영적 생명이 희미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힘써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사람이 영의 사람이냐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육의 사람이냐, 이것은요, 기도에 깨어있느냐 깨어있지 못하느냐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따라서 교회와 성도에게 기도에 깨어있기는 필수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단은요, 기도하는 사람 정말 무서워합니다. 그래서 이 한 시간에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성도들이 기도하는 것을 막습니다. 어떨 때는 생활이 편안하게 해서 기도 안 해도 잘 되잖아. 어떨 때는 낙심해서 기도하니 되더나. 어떨 때는 분노에 차서 기도하러 가지 마라. 기도하지 못하게 막습니다. 바쁜 일을 만들, 만들고 재미있는 일을 만들고 낙심하는 일을 만들어주고 죄를 짓게 해서 하나님 면전에 서지 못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사단은 기도 없는, 기도 없는 능력 대수롭지 않게 생각합니다. 그 사람 재능이 굉장한데도 기도 없는 재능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기도 없는 지식, 기도 없는 명예, 기도 없는 권력, 기도 없는 신앙생활, 사단은 겁내지 않습니다. 기도하지 않을 때 사단은 우리의 노력을 비웃습니다. 기도하지 않을 때 우리의 땀방울을 비웃고 기도하지 않을 때 성도들의 지혜를 조롱할 뿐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무릎 꿇어 하나님께 정신을 바짝 차리고 기도할 때 사단은 안절부절 못하기 시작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 왜냐하면 기도하는 순간부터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수백 번 뒹굴고 수천 번 노력해도 수만 톤의 땀을 흘려도 안 되는 일을 하나님은 한순간에 해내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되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 기도 조금 했다가 쉬고 기도하다가 안 되니까 쉬고 일하지 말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 끊임없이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또한 골로새서 사 장 이 절 말씀에 기도를 계속하고 끊이지 말라는 거죠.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명령하십니다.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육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말씀하십니다. 장차 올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종말 설교를 하시고 난 뒤에 나온 결론이지요. 그리고 인자 앞에, 예수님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고 깨어있으라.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면, 주님 오셔서 주님 앞에 설 사람 딱 정해져 있는데 항상 기도하고 깨어있고 정신 바짝 차리고 기도하는 사람은 주님 앞에 서겠다, 그 말씀입니다. 하나님 면전에 설 수 있는 깨어있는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다시 오시겠다는 종말의 징조는 쉽게 눈에 띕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또렷하게 나타납니다. 성경을 잘 몰라도 우리가 자주 이야기합니다. 주님 오실 때 다 됐다. 자주 그리 이야기하죠. 이런 때에 성도는 정신을 바짝 차리고 기도하는 일에 더욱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준비된 사람에게는 주님 오는 그날과 그때 몰라도 됩니다. 왜냐하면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므로 성도는 기도에 깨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문제 없는 인생 없습니다. 어려움 겪지 않는 성도 한 사람도 없습니다. 문제 없는 가정도 없습니다. 문제 없는 교회도 없습니다. 때로는 공동체의 문제가 터지고 때로는 개인적으로 어려움을 만나게 됩니다. 그럴 때 성도는 누구를 의지하겠습니까? 세상의 힘을 빌려올 것입니까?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성도가 의지할 분, 믿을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가장 빠르고 확실한 방법임을 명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신하라 깨어라고 말씀하시는 또 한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뒤, 뒤에 계속 나오는 하반절 말씀에 그 이유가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기 때문이다 말씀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마귀와 전투 중인데 전쟁 전투 태세를 갖추며 살아라, 그런 의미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요 전쟁 중에 있습니다. 저와, 저와 여러분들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마귀와 전쟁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근신하고 깨어라, 정신 바짝 차리라, 이 말씀을 이렇게 하고 계신 거죠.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다. 이 말씀에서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십니까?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으르렁거리면서 삼킬 자를 찾고 다닌답니다. 이 말씀은요, 마귀의 잔혹함, 마귀의 끈질김, 마귀의 잔인함, 마귀의 호전성, 이걸 표현하는 말씀이죠. 마귀는요, 단순히 우는 사자 그 이상입니다. 동물원에 가서 사자 한번 우는 거 보려고 돌도 던지고 안 그럽니까? 사자 우는 거 멋있죠. 그런데 단순히 우는 사자가 아니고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 우는 사자랍니다. 굉장히 잔인하고 호전적이죠. 삼키다는 말은 통째로 멸망시키려고 틈바구니를 쳐다본다, 이런 뜻입니다. 사단은요, 성도의 형편과 처지를 고려하지 않습니다. 공격하러 왔다가 네 낙심 중에 있네, 오늘 내 안 건드릴게 간다, 안 그럽니다. 사단이 공격하러 왔다가 여기 문제가 많아서 가만히 놔둬도 골치 아프겠구나, 넘어간다, 이래 말하지 않습니다. 틈바구니가 있구나, 글로 치고 들어옵니다. 공동체의 틈이 벌어졌구나, 글로 치고 들어옵니다. 한 영혼의 낙심이 있구나, 글로 치고 들어옵니다. 이 가정에 싸움이 있었구나, 글로 치고 들어옵니다. 성도의 형편과 처지를 고려하지 않습니다. 틈만 보면 공격해 들어옵니다. 그리고요, 아주 슬프게도 마귀가 그렇게 바쁜데도 휴가를 가지 않습니다. 우리는 휴가 가고 쉬는데 마귀는 절대로 안 쉽니다. 기가 막힌 일이죠. 이에 베드로는 구절 말씀에 어떻게 하면 됩니까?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마귀를 대적하라 말씀합니다. 돌아서지 말합니다. 마귀를 대적하랍니다. 마귀를 대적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굳게 신뢰하는 믿음을 붙드는 일입니다. 거룩한 전사이신 주님을 의지하는 강력한 믿음, 우리의 대장 되신 주님을 향한 흔들리지 않는 그 믿음, 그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믿음으로 마귀를 대적하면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에 그 마귀가 너희를 피한다 말했습니다. 마귀가 두려워서 등을 보이며 도망치지 말고 마주서서 대적하랍니다. 주께서 이미 이겨놓으신 전쟁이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고 맞서 싸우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으러 두루두루 다니는데 성도들은 너무 점잖합니다.
마귀와 그렇게 대적해서 싸우면 물러가겠습니까? 마귀가 우리 앞에 오면 어찌 오셨습니까? 오늘 피곤하니까 내일 싸웁시다. 이래야 되겠습니까? 피곤하죠. 오늘 그냥 가시죠. 이렇게 해서도 대적이 되지 않습니다. 강력하게 일어나 싸우시기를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야 물러갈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 절에서 십팔 절 말씀에 성도는 이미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완전 무장되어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이 전신갑주의 특징이 있습니다. 앞면만, 정면만 무장되어 있습니다. 앞면만, 앞으로 나가면 승리할 수 있고 다치지 않지만 뒤돌아서서 등을 보이면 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맞서 싸우라, 대적하라, 그렇게 말씀하죠. 뒤를 돌아 등을 보이는 순간 사단에게 당하고 맙니다. 마지막으로 베드로는 이 싸움은 나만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라 말씀합니다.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앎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나만 고난이 있습니까? 왜 나만 힘든 일이 있습니까? 내, 왜 나만 가시밭길이 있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누구나 가시밭길, 누구나 힘든 일, 누구나 문제를 겪습니다. 나만 이런 힘든 전쟁을 치르는 것이 아니라 아군 전체가, 옆에 김 집사님, 뒤에 김 권사님, 앞에서 설교하는 박 목사, 우리 사랑하는 장로님들, 다 아군 전체가 힘써 전쟁을 치르고 있다는 것을 기억할 때 용기를 얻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다 함께 싸웁니다. 함께 싸우면 힘을 얻고 용기를 얻으며 낙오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의 대적은 사람이 아니라 마귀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성도의 대적은 사람이 아닙니다. 마귀입니다. 이거 잘 아시고 총구를 안쪽으로 겨눠서 방아쇠를 당기면 동지들이 죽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말씀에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 권세들과 이 어두운 세상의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기도에 깨어 있어서 주님께서 이미 이겨놓으신 영적 전투에서 늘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